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 생각하는 것이 바로 내가 죄인이라는 증거예요.
아멘.
내가 나의 주인이다. 이것을 바로 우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아라고 합니다. 자아. 죄인이라는 것은 내가 나의 주인이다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그 자존심에 의한 우월감이 솟아오릅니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그렇죠? 자존심. 그리고 이게 우월감으로 나아갑니다. 어, 이 우월감이라는 것은 참으로 좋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의 법칙대로 살다 보면 내 잘난 맛에 사는 거지요. 그렇죠? 남한테 인정받는 게 얼마나 행복합니까? 인간의 그 이상 행복을 어, 논할 수가 없죠. 한, 남들이 나를 인정받아서 참으로 내가 행복하게 살면 되는데 이제 문제, 문제는 거기서부터 발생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사촌이 논사면 어떻습니까? 배가 아프죠. 이게 자존심이 우월감으로 가고 우월감이 결국은 뭘로 갑니까? 시기와 질투로 가는 겁니다. 예. 어, 신문지상에 누가 십억을 사기 해먹었다를 봤을 때 무슨 생각이 듭니까? 저 나쁜 놈. 그러나 그 마음 깊은 곳에 어떤 생각이 듭니까? 내가 해먹기 전에 저놈이 먼저 해먹었구나. 그 생각이 들죠? 그게 죄인이라는 거예요. 어, 속성이 그렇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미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죄인된 상태에 있었는데 다행하게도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신문에 십억을 해먹었는데 나는 그것보다 못하지만 살인, 도적질, 이 살인이나 도적질 같은 것은 죄의 열매예요. 살인이나 도적질은 죄의 열매라고 해요. 그게 죄가 아니고. 그래서 신약에 바리새인들이 그랬죠. 예수님 앞에서 나는 살인하지 않았나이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네가 누군가를 미워하면 그것이 살인한 것이다. 아, 정곡을 찌르는 말씀이죠. 그죠? 아, 그래서 우리는 아, 이런 행위를 합니다. 아, 내가 하나님께서 내게 양심을 주셨잖아요. 그거는 신자, 불신자를 막론하고 모두 다 하나님이 큰 죄를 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양심이라는 걸 주셨습니다. 그렇죠? 그 양심에 의해서 어떤 행동합니까? 양심. 이것은 아, 결론이 뭐냐면 장님한테 지팡이를 준 격이에요. 그래도 장님이 그래도 길을 비틀비틀 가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불신자나 신자나 막론하고 양심을 주셨다는 것은 양심은 바로 장님에게 지팡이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 정도로 우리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양심에 의해서 뭐합니까? 기독교인은 기도를 합니다. 그죠? 그다음에 불교인은 불공을 드립니다. 아, 선하게 살아야 되겠다. 그래서 뭐합니까?
어, 선행을 베풀죠. 말하자면 봉사. 응? 그 다음에 선행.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남을 용서하고 양보하고 봉사하고 선행한다는 것은 이것은 바로 도덕적인 가치입니다. 도덕적인 가치. 이것 자체에 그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은 결코 이런 걸 한다 하더라도 내 깊은 속에 영혼의 힘은 되지 않습니다. 이것들이 비록 한다 할지라도, 그렇죠. 어, 이 오늘 읽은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부터 이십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좋은 나무가 되라. 이거는 뭐냐면 좋은 나무가 되는 거는 생각도 안 하고 거기다가 가시나 엉겅퀴에 열매만 꽂아놓는 거지요. 좋은 열매만. 그럼 어떻게 됩니까? 시간이 지나면 당장은 아름다워 보일지 모르지만 좋아, 그 꽃꽂이하고 똑같아요. 꽃을 금방 따서 화병에 꽂으면은 아주 좋아 보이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서 시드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열매에 관심 가지면 안 됩니다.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나무에 관심을 가지라, 이 말씀입니다. 이게 지금.
아멘.
네. 이 존재의 변화 없이 이런 열매를 꽂는 그 종교적인 열심은 생명이 짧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우리로 하여금 도덕군자를 만드는, 만드는 것밖에 안 돼요. 그거는.